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릴 안될과학의 레알 짧은 과학, 긴급과학 약입니다. 영화나 뉴스에서 한 번쯤 거짓말 탐지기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거짓말 탐지기의 원리와 함께 흔한 오해들을 풀어드리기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출발! 미국의 한 버라이어티 쇼에 로렌 클레리라는 일반인 여성이 참가합니다. 이 버라이어티 쇼의 최종 상금은 오십만 달러로 한화 육억 원가량. 이 상금을 받기 위한 규칙은 간단합니다. 사회자가 내는 스물한 개의 질문에 모두 진실로 답하기만 하면 됩니다. 일곱 개의 질문만 더 대답하면 육억 원을 받을 수 있는 상황. 갑자기 스튜디오가 열리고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그 남자의 정체는 로렌의 전 남자친구입니다. 로렌의 가족과 남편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그 남자가 질문합니다.
If I wanted to get back together with you, would you leave your husband?
That question is a devastating question.
로렌이 쉽게 대답을 하지 못하자 로렌의 동생이 곤란한 질문을 패스시킬 수 있는 버튼을 누릅니다.
You could avoid this right now by hitting the button, Frank. No. No?
그 남자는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Do you believe I'm the man you should be married to?
Oh my God! 로렌은 머뭇거리다 대답합니다.
Um, want to be honest and say yes.
That answer is true.
이 질문을 끝으로 고비를 넘겼다 생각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Since you've been married, have you ever had sexual relations with someone other than your husband?
I'm gonna have to say yes.
이제 이 판 사 판이 된 이 쇼에 다섯 번의 질문만 넘기면 육억 원을 받을 수 있는 상황.
Do you think you're a good person?
Honestly, I think I am a good person.
So your answer is?
Yes.
That answer is false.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돌이킬 수 없는 대답을 하고 상금도 받지 못한 채로 쇼는 끝이 나고 맙니다. The Moment of Truth 라 불리는 이 쇼는 사전에 진행된 거짓말 탐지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참가자들의 진실과 거짓을 판별합니다. 대체 거짓말 탐지기가 얼마나 정확하길래 이 사람들이 본인의 모든 것을 걸고 진실을 대답하게 되었을까요? 거짓말을 알아내려 했던 시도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죄를 지은 사람에게 쌀을 씹고 뱉게 했는데 쌀이 말라있으면 유죄라 판결했습니다. 거짓말쟁이는 극도로 긴장하기 때문에 이미 바싹 마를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현재 사용하고 있는 거짓말 탐지기도 그 시작은 고대 사람들과 비슷한 생각에서 출발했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과 진실을 말하는 사람의 생체 반응이 다를 것이라 생각한 것이죠. 만화 캐릭터 원더우먼의 창시자이자 거짓말 탐지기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몰턴 마스턴이 거짓말 탐지기를 발명하게 된 계기는 그의 아들이 아내를 보고 한 말 때문이었습니다. 파더? 엄마가 화를 낼 때마다 엄마의 혈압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은 윌리엄은 아내의 화를 달래줄 생각은 하지 않고 혈압이 상대의 심리 상태를 반영할 수 있을 것이란 영감을 받게 됩니다. 못난 사람. 그리고 그는 혈압을 측정해서 전쟁 포로의 거짓말을 탐지하는 연구를 진행합니다. 그의 작품 원더우먼에 나오는 진실의 올가미는 그의 발명품에서 영감을 받아 나온 도구라고 합니다. 그러던 와중 천구백이십일 년 캘리포니아 대학의 존 아우구스투스 라슨은 혈압과 호흡을 동시에 측정해 거짓말 탐지를 하는 기기를 개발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 레오나르드 킬러가 이 기기를 개선하고 다른 측정 기기를 더해 혈압, 호흡, 맥박, 전기전도도를 모두 측정하는 지금 형태의 거짓말 탐지기를 발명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의 생체 반응만 측정한다고 해서 거짓말을 딱 판명할 수 있는 걸까요? 생체 반응은 그저 측정값일 뿐 거짓말을 정확하게 판별하기 위해서는 상대에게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가장 흔히 알려진 질문법으로는 통제 질문 기법이 있습니다. 먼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와 같이 반드시 진실로 대답해야 하는 질문을 던진 뒤 범죄와 관련된 진짜 질문을 물어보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 진실을 말할 때와 생체 반응이 다르면 거짓이라고 판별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라도 겁이 많은 사람이면 너무 긴장한 나머지 생체 반응이 다르게 나올 수 있는 것이죠. 통제 질문 기법은 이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과학자들에게 많은 비판을 받게 됩니다. 이후에 새로이 주목받게 된 기법이 바로 유죄지식 검사입니다. 유죄지식 검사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범죄를 저지른 사람만이 알만한 지식들을 이용하여 거짓말을 판별하는 것입니다. 만약 백만 원을 훔친 절도범이 있으면 용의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훔친 돈이 오십만 원이었나? 아니 팔십만 원이었나? 아니 백만 원이었나 보다. 훔친 금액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용의자는 실제 범인밖에 없기 때문에 백만 원을 말할 때 생체 반응이 달라지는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겁이 많은 사람이라도 백만 원에서만 긴장할 리는 없으니까 말이죠. 그럼 현재 이런 여러 질문 기법을 바탕으로 측정된 거짓말 탐지기의 탐지 정확도는 어떻게 될까요? 미국이나 일본에서 이루어진 거짓말 탐지 신뢰도 분석 결과에 의하면 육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의 정확도를 보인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 경찰청에서 집계한 거짓말 탐지기 사용 횟수는 만 천백십일 건. 이 거짓말 탐지 정확도라면 만 천 명 중 적게는 오백오십오 명부터 많게는 삼천팔백팔십팔 명까지 억울한 사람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법정에서 거짓말 탐지 결과는 증거로는 사용되지 못하고 참고자료 정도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거짓말 탐지하기 위한 과학자들의 다양한 시도는 계속됩니다. 거짓말은 결국 우리의 뇌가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뇌를 측정해서 거짓말을 알아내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뇌파 거짓말 탐지 기술입니다. 기존보다 진보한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뇌파 측정의 한계로 인해 정확도는 평균 팔십오 퍼센트 부근으로 기존의 거짓말 탐지기인 폴리그래프보다 더 나은 정확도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과학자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번엔 더 정교한 기술로 뇌를 측정해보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바로 지구자기장의 칠만 배에 달하는 자기장을 사용하는 기술을 써보기로 한 것입니다. 그 기술은 이름하여 에프엠알아이 기능적 자기공명 영상 기술로 이 기술을 이용하면 이 밀리미터 단위의 뇌 활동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발표된 한 연구에선 에프엠알아이를 이용해서 거짓말 탐지를 시도하였을 때 백 퍼센트의 확률로 거짓말 탐지를 성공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다른 결과들이 쌓이게 되고 지금까지 진행된 연구 전체의 정확도를 보았을 땐 평균 팔십칠 퍼센트의 정확도로 기존 거짓말 탐지기보다 그리 멀리 나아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짓말 탐지하기 위해 달려온 인간의 그 긴 역사에도 아직은 만족할 만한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더 모먼트 오브 트루스의 참가자들은 거짓말 탐지기의 정확도를 신뢰하고 돌이키지 못할 진실을 말했지만 그들은 어쩌면 완전하지 않은 거짓말 탐지기가 만들어낼 오차들에 그저 본인의 운을 시험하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인류는 수많은 질병을 정복하고 우주도 탐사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거짓말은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그 오랜 역사에도 불구하고 해답을 찾지 못한 이유는 인간의 의식이 담긴 뇌에 대한 미스테리를 아직도 제대로 풀고 있지 못해서가 아닐까요? 지금까지 가장 핫한 과학, 긴급과학 약이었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